시작부터 여주에게 희생해달라고 말하는 사람은 여주의 아버지였습니다. 게다가 여주 어머니도 역시 대놓고 여주 보고 희생하면 되는데 그렇게까지 버티는 게 역겨운 모양이네요. 심지어 아껴준다랍시고 찬밥 신세에 불가능했는데 정말이지 노답 같은 가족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현재 여주는 아흔아홉 번째 인생 살고 있으며 삶이 살수록 마력도 굉장히 센 모양이죠. 하지만 그 힘 때문에 지금 아흔아홉 번째 인생에서 살고 있는 가족이 희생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아, 정말이지 노답 같은 가족이라 생각해요, 설랭이분들. 막상 첫 번째 인생에서는 어릴 때는 비록 힘들었지만 그럼에도 자신을 믿어주는 친구들 덕분에 살아날 수 있었죠. 하지만 특정한 사고로 인해 자신은 죽었고 그 이후로 계속 죽으면서 환생 반복을 해서 지금까지 온 겁니다. 심지어 전생을 기억한다는 게 좀 많이 안타까움이 드는 건 기분 탓일까요? 게다가 항상 스무 살도 되기 전에 죽는다는 설정이라니 너무 가혹하면서 이번 생에서는 완전히 끝나길 빌었습니다. 잠시 후 눈을 뜨니까 이제는 더 이상 태어나지 않는다고 생각했는데 아니 글쎄 익숙하게도 또 자신이 태어난 겁니다. 심지어 지금 인생 따지면 무려 백 번째라니, 오, 이건 저라도 싫을 것 같습니다. 그냥 좀 편하게 살겠다는데 왜 백 번째 인생이나 살겠다고 하면 누가 좋아하냐고요. 우선 어떤 집인지 살펴보라 했더니 아기 시선으로는 잘 보이지 않지만 귀족 정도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백 번째 인생에서 살고 있는 엄마의 품에 안겨 가만히 있는 모양이죠. 그리고 이내 아빠까지 발견한 여주는 처음에 굉장히 떨리기 시작하는데요. 사실 항상 안 좋은 결말을 알고 있는데도 그렇게까지 기대하지 않습니다. 설레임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이라면 어떤 감정이 드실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할게요. 떨리는 마음으로 자신이 버려질까봐 걱정했는데 조심스레 아빠의 얼굴을 살펴봤던 우리 여주였죠. 심지어 눈물을 흐르면서 태어나줘서 고맙다고 처음으로 따스한 말에 좀처럼 적응하기 힘든 모양이네요. 어라? 이게 아닌데? 보통이면 필요 없다고 버리거나 구박했는데 처음으로 느껴보는 가족의 온기는 좀처럼 적응하지 못해서 멍 때리는 우리 여주입니다. 그나저나 아버님 표정이 너무 귀여우신 거 아니냐고요. 어떻게 막내딸보다 귀여운 게 가능할지 알고 싶습니다.
자, 이어서 부모님은 평화롭게 대화 끝으로 자신의 이름을 듣게 됩니다. 백 번째 인생에서 사는 이름 아나스타샤였죠? 이 세계를 구한 영웅의 이름이라고 하네요. 어라? 그건 자신의 전생이라 생각해 그저 멍을 때리는데요. 아까 언급한 대로 희생 끝으로 살아간 존재가 바로 자기 자신이라니 참 씁쓸합니다. 또 자신이 희생을 바란다고 생각해서 이번에 백 번째 인생에서 사람을 믿지 않기로 결정하네요. 그 순간 밖에서 시끄러웠던 이유가 자신을 웃지 않는다고 아빠께서는 주치에게 따지기 시작합니다. 사실 여주가 일부러 웃지 않는 건데요. 어이가 없을 무렵에 아빠를 향해 처음으로 웃어주니까 기쁜 표정을 지어주네요. 게다가 이번에는 언니까지 찾아와서 질투하는 줄 알았더니 어라? 의도랑 다르게 귀엽다고 칭찬해줍니다. 정말이지 이번 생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정신없이 흘러가네요. 심지어 이번 생에서는 언니가 있지만 나이 차이도 적어서 질투하는 줄 알았더니 오히려 귀엽다고 하면 괜찮은 걸까요? 물론 우리 여주 입장에서는 언제 또 배신의 칼을 찌른다고 생각해서 불안한 감정만 벅차오르기 시작하죠. 하지만 그 순수함으로 웃는 표정이 압권인데요. 아니, 제 눈에는 둘 다 너무 귀여워서 볼 만지고 싶을 정도입니다. 과연 우리 여주는 이번 생에서는 제대로 복받으실지가 궁금하시다면 카카오 페이지 사랑받는 막내가 처음이라 리뷰 마치죠. 오늘도 영상을 봐주시는 설레임분들과 시청자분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하는 거 잊지 마세요. 아차! 귀여운 장면들 조금 더 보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